어, 하나
야, 하나다. 야, 주먹으로 죽여버려. 너가 연거 내 거?
다운이에요.
오, 개맛 잠깐만.
페파가 바뀌었어요.
하나 바뀌었어.
나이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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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와. 한 명 보냈어요.
오케이.
오.
아크 있어? 다 보냈긴 했거든? <laughs> 아이, 참네.
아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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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 어떡하죠?
부셔줄게 부셔줄게 일단.
녹였어요, 녹였어요.
라스트 오른쪽. 문에 문에. 내가 깰게.
깼어.
나이스. 어머, 갑니다잉.
아이고. 그 시체에 히트 쉴드 있을 텐데.
어? <laughs> 뭐야? 이겼는데? <laughs>
야, 이게 자생으로 이기네.
와, 레전드. 어머, 갑니다잉. 나가야 되지 않나? 문이?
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이제 위에 아, 뭐야?
나 있어.
이거 도 안에 방갈.
저 방패.
여기선 안 될 듯?
혼자예요, 혼자예요.
안 되겠다.
아래로 가요, 아래로.
아, 원패가 없다, 원패가. 아, 여기 있었구나, 오른쪽 아래.
여기 오른쪽.
아, 오른쪽 아래 몰랐네.
아, 잡았다, 끝.
와. 이게 청꾸리? 와, 이게 청꾸리?
어머, 갑니다잉.
아, 저 살아요, 저 살아요.
나이스, 뭐, 잡았고? 천천히 하면 내가 하나 잡았어.
우리 힐하고 가야 돼요?
찍혔다. 무조건 봤어.
좋았어요, 좋았어요.
스캔 좀.
건물 안에 먼저 밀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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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위에 옥상, 옥상, 옥상 그래.
옥테인 크랙?
옥상? 옥상하게, 옥상하게.
아니, 둘 다 때려놨어, 둘 다 때려놨어. 아니.
와, 나 죽었다. 아,
피세요, 피하세요.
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?
아, 옥상, 옥상, 옥상.
얘 devotion이에요, 얘?
우리도, 우리 하지 차이 없나?
맞아요.
아, 내가 너무 빠른가요, 지금? 계속 혼자 가는 거 같아.
아, 그러니까 우리 힐하고 갔어야 되는데.
아, 힐을 완전 못했구나. 이 아래?
얘 1층 밖에 있어, 밖에.
아래?
와, 나이스요.
어. 잘해, 잘해.
세팅이
미안하다. 저의 잘못입니다.
야, 이거 뭐 1열인데 1열.
몰라 몰라 몰라. 보호색 on 몰라요. 못 봤어 못 봤어.
아잉.
제발 그냥 지나가라. 기적의 시야 보여줘. 호라이즌 블러드하운드. 나이스.
진짜 모르겠는데.
<laughs> 와, 미쳐버리겠네. 10년 개쫄깃하네, 띠발. 어이, 어이, 어이.
아 진짜 어?
어.
어? 아, 살았다. 아 신난다.
어? 어? <laughs>
아, 맞다.
뭐야?
미친놈아. 뭐 하는 거야?
이거 본 거야, 이거 본 거야. 어?
아, 씨발, 뭐 하는 건데?
설마.
아, 나 이제 근데 안 되는데? 곧.
아 진짜 못 봤어요. 근데 진짜 못 봤는데? <laughs>
아니, 나 근데 이거 이제. 아유.